여러분 안녕하세요. 케빈팩토리의 케빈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스니커즈 리뷰는 굉장히 하이프한 신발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개인적으로 제가 명품 제품들을 리뷰를 안 했었는데 이 제품만큼은 굉장히 눈이 가고 저 또한 한 번 정도는 신어보고 싶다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바로 발렌시아가의 3XL 제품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뭐 3X large, 3XL 여러 가지 이름으로 불려지고 있는데 굉장히 많은 분들에게 새로운 느낌이다, 새로운 <laughs> 영역이다 라고 말씀을 많이 할 정도로 기대치가 굉장히 높은 신발입니다. 그래서 제가 구매한 건 아니고 제가 이제 지인을 통해서 공수를 받아서 오늘 두 가지 제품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바로 3XL에서 가장 인기가 많다는 라이트 베이지 컬러의 원아웃 버전, 그리고 레드 컬러의 클린 버전 두 가지를 준비해 보았고요. 두 가지를 되게 많이 또 고민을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클린 버전이랑 원아웃 버전 어떠한 것을 선택을 할까? 뭐 원아웃 버전의 일부 컬러들은 6개월 전부터 pre-order 형식으로 발매를 했다고 하고, 일부 매장에서는 지금 이미 다 품절이 돼갖고 구매를 할 수 없다고 합니다. 발렌시아가에서 기존에 나왔던 여러 가지 신발들이 많잖아요. 스피드러너부터 뭐 디펜더, 그 다음에 트리플 X 여러 가지 제품들이 있었는데 제가 봤을 때는 기억에 뭐 트리플 S나 뭐 디펜더 이런 제품들은 무게감이 상당히 있었던 걸로 기억합니다. 하지만 오늘 제가 리뷰할 제품은 정말 생각보다 너무 가벼워서 굉장히 발렌시아가라는 신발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는 그런 시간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오늘 리뷰를 보시고 사이즈감이라든지 제품의 디테일 등을 체크해 보시고 원아웃 버전을 선택하실지 클린 버전을 선택하실지 그 두 가지를 놓고 여러분들이 좀 고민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바로 이 제품이 오늘 제가 리뷰를 하게 될 발렌시아가 3XL 클린 버전의 레드 컬러 제품입니다. 전체적인 외관은 굉장히 oversole한 느낌이 강한 런닝화의 실루엣을 갖고 있죠. 그래서 우리가 많이 보아왔던 뭐 아식스 제품이라든지 기타의 다른 그런 런닝화 베이스, 메쉬 소재로 되어 있는 제품과는 동일한 형상을 갖고 있어요. 하지만 굉장히 midsole이 bulky하고 너무나도 큰 느낌을 갖고 있죠. 특히 이 뒷부분, 힐 컵 밑에 쪽에 있는 midsole은 와, 진짜 대중교통에서는 무조건 밟힐 수밖에 없는 그런 요소를 갖고 있는 것 같아요. 전체적인 느낌은 패널 구성 자체가 메쉬 소재와 함께 이런 합성 피혁이라고 해야겠죠. 이런 합성 피혁 느낌으로 되어 있고 shoelace가 굉장히 돋보입니다. 이 shoelace의 두께감 자체도 굉장히 큰 느낌이 있고 이렇게 흰색에 검정색에 도트 형식으로 들어가 있는 끈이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앞쪽에 보시면 어퍼 앞쪽과 outsole을 묶어놓은 듯한 X자 형식의 shoelace가 따로 있습니다. 이 shoelace에 대한 말이 또 많죠. 아무래도 이게 outsole 쪽에 관통하기 때문에 몇 번 신다 보면 끊어질 수밖에 없는 요소, 뭐 여러 가지 대안들이 있습니다. 뭐 여기다 슈를 발라서 이 shoelace를 보호한다는 말씀을 하시는 분도 있고, 지인을 통해서 듣기로는 향후에 발렌시아가에서 이 shoelace의 여분을 판매한다는 이야기가 있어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조금 더 신으시는 분들에게는 조금 좋은 소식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끈을 빼고 신을 수도 있지만 이 제품이 애초에 발매됐을 때 이렇게 묶여서 나온 이상 제가 봤을 때 이렇게 연출해서 신는 게 더욱더 매력적일 거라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여기 있는 shoelace의 리본은 조금 정돈은 잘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계속해서 밟힐 것 같거든요. 그런 부분들을 조금 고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dirty한 느낌이 굉장히 강하고 뭐 수년 전부터 이런 dirty한 느낌의 가공된 제품들을 우리가 눈여겨봐왔었잖아요. 하지만 그런 부분들이 있어요. 저는 뭐 기존에 어떠한 분들이 신고 오신, 그러니까 일반 분들이 신고 오시는 신발들 보면 때탄 정도가 느낌이 있잖아요. 근데 때탄 게 그냥 막상 더럽다 이런 느낌보다는 저거 되게 전체적으로 되게 예쁘게 <laughs> 됐네? 약간 때가 예쁘게 입혀졌네 라고 생각이 드는 신발들이 있거든요. 그런 신발과 같은 느낌으로 굉장히 잘 되어 있어요. 제가 그동안 수많은 dirty washing이 들어간 신발들을 봤지만 이 제품은 전반적으로 굉장히 잘 되어 있다라는 느낌이 들고요. 발렌시아가만의 특징이죠. 이렇게 넘버를 통한 사이즈를 바깥쪽에 보여주는데 힐 컵 뒤쪽에 들어가 있어요. 보통은 이 앞쪽에 뭐 triple S나 여러 가지 제품들이 이 앞쪽에 있었다면 이 제품은 여기 41이라고 적혀있는 숫자를 보실 수 있죠. 그리고 이 제품은 제가 신어보니 착화감이 굉장히 좋아요. <laughs> 착화감이 정말 말도 안 되게 좋고 발렌시아가 신발치고는 정말 경량화되어 있는 게 확실하게 느껴집니다. 저는 일반 클린 버전 중에 다양한 제품이 있지만 뭐 그레이 색상도 인기가 많고, 저는 요 레드 컬러가 생각보다 포인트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제일 예쁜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굉장히 매력적이다 라는 점을 말씀드리고, 이 앞쪽에 toe box에도 발렌시아가의 로고가 들어가 있습니다. 약간 메탈 느낌의 레드 컬러 포인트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뭐 요즘 트렌드에 참 부합하는 그런 느낌을 갖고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기 보니까 dirty한 워싱 뿐만이 아니라 이 빨간색의 레드 컬러의 메탈 부분 소재에도 막 스크래치가 엄청 가 있어요. 그래서 정말 워싱 자체는 이쁘게 잘 들어가 있다. outsole에도 이렇게 레드 컬러의 예쁜 느낌이 잘 전달되어 있습니다. 사이즈는 신어보니까 정 사이즈로 가시면 될 것 같고요. 뭐 41 사이즈가 260에서 65라고 하는데 저한테는 딱 좋은 느낌이었어요. 제가 평상시에 뉴발란스 265 사이즈를 신으니까요. 이렇게 해서 요 클린 버전의 레드 컬러를 빠르게 보여드렸고요. 바로 이 제품이 굉장히 가장 화제의 중심에 있는 컬러인 light beige, eggshell이라고 불리는 원아웃 버전 제품입니다. 원아웃 버전은 진짜 제가 봤을 때 심각하네요. 진짜. <laughs> 예쁘긴 합니다. 예쁘긴 하고 특히 이 light beige 컬러가 굉장히 제가 봤을 때는 가장 무난한 컬러라고 해서 많은 분들이 선호하시는 것 같긴 한데, 특히 이 원아웃 버전은 이 앞쪽에 midsole 보시면 마치 진흙을 밟은 것 같은 굉장히 dirty한 느낌의 washing이 들어가 있죠. 그리고 이 midsole의 색상도 제가 보니까 아까 clean 버전보다 훨씬 더 dark한 gray 색상에 가까워요. 그런 부분들을 봤을 때는 더욱더 과한 washing과 damage가 들어가 있다, 그런 느낌이 있고요. 전체적으로 황금 색깔의 메탈 느낌, 그러니까 골드빛이 도는 그런 yellow 느낌의 메탈 느낌의 패널이 들어가 있고, mesh 소재는 두 가지의 소재로 되어 있습니다. 일자 형식의 좀 더 내구성이 강한 mesh와 일반적으로 러닝화에서 우리가 많이 보았던 요런 그물망 mesh 두 가지의 형식으로 들어가 있다는 점이 좀 재미있는 디테일이고요. 뒤쪽에 마찬가지로 숫자 넘버를 통해서 사이즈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굉장히 미래지향적인 느낌이 강하고, 우리가 그래도 요 윗부분에서 봤을 때는 bulky한 느낌은 있지만 upper의 shape이나 그런 디자인적인 디테일은 일반적으로 우리가 봐왔던 러닝화의 모티브를 그대로 갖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익숙한 실루엣입니다. 확실히. outsole을 보셔도 검정색과 흰색의 그런 마치 진짜 한 몇 년은 내가 신은 것 같은 막 기름도 밟고 땅도 밟고 진흙도 밟은 듯한 느낌으로 정말 잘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다시 봐도 요 끈을 shoelace를 두 가지, 이 앞에 있는 shoelace는 약간 그런 개념인 것 같아요. 우리가 뭐 오프화이트 제품들 보면 cable tie 달려 있잖아요. 그런 cable tie 느낌으로 이 끈을 장착을 해야 뭔가 완성이 된 듯한 느낌이 있어요. 그러니까 끊어지는 게 두려우시면 여러 가지 뭐 해법들이 있을 거예요. 앞으로는 또 많은 분들이 굉장히 또 요즘은 현명하시잖아요. 그러니까 <laughs> 그런 대안들을 잘 참고하셔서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발렌시아가의 로고가 이렇게 앞쪽에 그래도 선명하게 잘 들어가 있네요. 요 원아웃 버전이 굉장히 좀 프리미엄에 많이 붙은 것 같은데 향후에 발매되는 신발들이 어떻게 진행될지 모르겠어요. 하지만 이 원아웃 버전 제품들은 매장에 문의를 해보니까 향후에 발매 계획은 따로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거는 6개월 전에 뭐 pre-order 형식으로 진행이 됐었고, 나오더라도 clean 버전 정도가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오늘 빠르게 이렇게 두 가지 clean 버전과 원아웃 버전 제품을 제가 리뷰를 담아드렸는데, 기존에 하던 제가 다른 그런 스니커즈의 브랜드들 제품하고는 좀 다른 느낌이 있죠. 확실히 있어도 제가 매력을 조금 느꼈다는 거는 굉장히 고무적인 것 같아요. 뭐 제가 뭐라고 하겠지만은 그래도 제가 발렌시아가라는 제품에 한 번도 눈길을 줬던 적이 없었던데 이 제품은 하나 정도 소장해서 신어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굉장히 강력하게 들었습니다.
네, 이렇게 보시면 midsole의 dirty함이 확실히 차이가 있죠. 네. 윗부분의 쉐입도 이렇게 조금 다릅니다. 이 원아웃 버전은 만지면 만질수록 손에 뭐가 묻어난다고 하는데 조금 묻어나는 것 같기도 해요. 이렇게 보셔도 원아웃 버전의 midsole의 앞쪽, 어퍼, 밑쪽이 보시면 굉장히 dirty한 것을 여러분들이 육안으로 확인하실 수 있어요. 발렌시아가가 계속해서 스니커즈 시장에서 새로운 디자인을 만들어내면서 우리에게 즐거움을 주고 있죠. 여러분들 한 번 정도는 뭐 경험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에게 3XL 정도는 제가 봤을 때는 기존에 나왔던 뭐 디펜더나 다른 제품들 편하다고는 하는데 저는 막 무게감이나 이런 것들이 조금 외형적인 디자인이 제 개인적으로는 좀 힘든 부분이 있어요. 이 부분을 이번에 발매될 3XL이 어느 정도 충족을 시켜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는 좀 더 재미있고 뭔가 고급스러운 느낌이 묻어나는 스니커즈를 들고 찾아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